할아버지, 그만 진정하시라고요.
젊은 장교의 차가운 목소리가 새벽 정문을 가득 채웠습니다. 손에 쥔 작은 약상자를 붙잡고 울부짖는 노인의 모습에 아무도 마음을 열지 않았어요. 살려주시오. 제 손주가 죽어가고 있단 말이오. 평생 한 번도 고개를 숙인 적 없던 이 노인이 무릎까지 꿇으며 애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은 차디찬 규정뿐이었어요. 외부 약품 반입 불가입니다. 당장 돌아가시죠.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검은 지휘 차량이 부대 정문 앞에 멈춰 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단장의 입에서 터져나온 외침이 부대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어요. 충성! 특전사 제9대 사령관님께 대하여 경례. 아직도 떨고 있던 젊은 장교의 얼굴이 순식간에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대체 이 늙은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부대 안에 숨겨진 무서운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사건이 일어나기 사흘 전 박철민 노인은 여느 때처럼 고요한 아침을 맞고 있었습니다. 박 노인은 이른 새벽에 일어나 잘 다려진 셔츠를 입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 몸에 밴 군인으로서의 습관이었죠. 거실 한편에 놓인 낡은 흑백 사진 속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의 얼굴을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 군복을 입고 늠름하게 웃고 있는 아들의 사진 앞에서 잠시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아들은 손주 민준이가 10살 되던 해에 불의의 사고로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 민준이는 제가 지키겠습니다, 여보. 그날 이후 손주 민준이는 박 노인에게 삶의 이유 그 자체였습니다. 아들의 못다한 삶까지 멋지게 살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때로는 엄하게, 때로는 한없이 자상하게 손주를 키웠습니다. 민준이가 의무경찰로 입대하던 날 박 노인은 애써 눈물을 감추며 손주의 어깨를 두드려 주었죠. 그때였습니다. 걸려온 전화를 받자 수화기 너머로 손주 민준이의 밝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아버지, 저 민준이에요. 잘 지내시죠? 오냐, 이놈아. 훈련은 받을 만하고 밥은 잘 먹고 다니는 게냐? 그럼요. 여긴 다들 좋으세요. 아, 그런데 할아버지. 좀 이상한 일이 있어요.
이상한 일이라니? 며칠 전부터 부대 청소를 하는데 새로 가져온 세척제 냄새가 너무 독해요. 머리가 띵하고 속도 메스꺼워서 다들 기침도 하고요. 꼭 어릴 때 할아버지가 말씀해 주셨던 우리 집안 사람들이 조심해야 한다는 그 냄새 같아요. 박 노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독성 화학물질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는 희귀 유전 질환. 박 노인의 아버지와 형이 평생을 고생했던 그 지긋지긋한 가족력이었습니다. 민준아, 절대 그 냄새 가까이 가지 말거라. 중대장님께 바로 말씀드려서. 에이, 괜찮아요. 유난 떤다고 할까봐요. 그냥 환기 잘 시키면 되겠죠. 주말에 전화 또 드릴게요. 충성. 박 노인은 애써 불안감을 눌렀습니다. 하지만 그 전화 한 통은 곧 닥쳐올 거대한 폭풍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리고 사흘 뒤 새벽 4시, 악몽 같은 전화벨이 박 노인의 잠을 깨웠습니다. 할아버지, 민준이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뭐라고? 어떻게 된 게야? 갑자기 호흡 곤란을 일으키면서 의식을 잃었습니다. 부대 의무실에서 응급처치를 하고 있지만 원인을 모르겠다고 합니다. 박 노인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 냄새 때문이었어. 그는 비틀거리며 일어나 집 안 가장 깊숙한 곳 낡은 철제 캐비닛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먼지 쌓인 나무 약상자가 있었습니다. 30년 전 군 복무 시절 똑같은 증상으로 죽어가던 부하를 살렸던 단 하나의 해독제. 일반 병원에서는 절대 구할 수 없는 그가 직접 개발에 참여했던 특수 의약품이었습니다. 기다려라, 민준아, 할아버지가 간다. 떨리는 손으로 차키를 잡고 어둠을 뚫고 달려갔습니다. 새벽 5시 부대 정문. 숨을 헐떡이며 당직 장교에게 달려간 박 노인은 절박하게 외쳤습니다. 제발 들여보내주시오. 제 손주가 죽어가고 있소. 어르신, 규정상 민간인은 출입할 수 없습니다. 약품 반입은 더욱 불가능하고요. 이 약이 없으면 내 손주가 정말 죽는다네. 제발, 제발 한 번만 눈 감아 주시오. 평생 누구에게도 허리를 굽혀본 적 없던 노인이 무릎까지 꿇었습니다. 하지만 젊은 장교 김진수 소위의 얼굴에는 어떤 동요도 없었습니다. 규정은 규정입니다. 공무집행 방해죄로 연행되기 싫으시면 당장 돌아가시죠. 절망. 온몸에 힘이 빠져나간 박 노인이 정문 앞에서 망연자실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의 매서운 눈이 부대 뒤편에서 조용히 빠져나가는 하얀 사설 구급차를 포착했습니다. 군 마크도 없이 마치 도망치듯 사라지는 차량. 위급 환자를 후송하는데 왜 군 앰뷸런스가 아닌 사설 차량을, 그것도 후문으로 빼돌리는 거지? 그때였습니다. 바람을 타고 역한 화학 냄새가 그의 코끝을 찔렀습니다. 사흘 전 민준이가 말했던 바로 그 냄새였습니다. 박 노인은 본능적으로 냄새의 근원지를 따라 부대 뒤편으로 향했습니다. 생활관 뒤 소각장. 김진수 소위가 병사들을 다그치며 무언가를 태우고 있었습니다. 야, 빨리빨리. 사단장님 오시기 전에 흔적도 없이 다 태워버려. 특히 그 파란색 통, 새어나오지 않게 조심해. 박 노인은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병사들이 여러 개의 플라스틱 통과 서류 뭉치를 불 속에 던져넣고 있었습니다. 그 통들에는 GX-7이라는 화학기호가 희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박 노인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 사고 은폐가 아니었습니다. 명백한 증거 인멸이었습니다. 박 노인은 주머니에서 낡은 폴더폰을 꺼냈습니다. 단축번호 1번. 30년 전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부하이자 지금은 군수사령부 화학분석관으로 일하는 김성호 대령이었습니다. 김대령, 나 박철민 사령관이다. 어? 형님, 이 새벽에 웬일이십니까? 긴급 상황이다. 지금 한 부대에서 화학 냄새를 맡고 있는데 아무래도 심상치 않아. GX-7이라는 물건 혹시 기억나나? 수화기 너머 김대령의 목소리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형님, 그걸 어디서? 그건 20년 전에 치명적인 독성 문제로 전량 폐기 명령이 내려진 맹독성 세척제입니다. 특히 형님이나 저처럼 화학물질에 민감한 체질에게는 극약이나 다름없습니다. 만약 노출됐다면. 내 손주 민준이가 그 부대에서 복무 중이다. 그리고 방금 호흡 곤란으로 쓰러졌다는 연락을 받았어. 세상에 형님, 그럼 지금 당장 해독제를 투여해야 합니다. GX-7 중독은 골든타임이 6시간입니다. 그 안에 해독제를 놓지 않으면 뇌에 영구적인 손상이 오거나 사망할 수 있습니다. 박 노인은 주머니 속 약상자를 피가 나도록 움켜쥐었습니다.
해독제는 내 손에 있다. 문제는 이 부대 놈들이 규정 운운하며 나를 들여보내주지 않는다는 거야. 미친놈들 아닙니까? 생명이 위급한 상황인데. 형님, 제가 지금 당장 그 부대 지휘관에게 연락을. 아니다. 내가 직접 해결해야겠어. 김대령, 부탁 하나만 하자. 지금 즉시 이 부대의 최근 3개월간 군수품 구매 내역을 뒤져봐. 특히 청소용품 관련해서 비공식적인 거래나 장부 조작이 있었는지 확인해주게. 알겠습니다, 형님. 즉시 알아보겠습니다. 김대령의 연락을 기다리는 동안 박 노인의 머릿속에는 30년 전의 기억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던 한여름의 특수훈련장. 당시 중대장이었던 박철민은 부하들을 이끌고 적진 침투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신참이었던 박재혁 대위가 독사에 발을 물리고 말았습니다. 통신은 두절되고 부대는 고립된 상황. 박 대위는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듯 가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모두가 절망에 빠졌을 때 박철민은 자신의 군화끈을 풀어 박 대위의 허벅지를 묶고 망설임 없이 입으로 상처의 독을 빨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정신 차려, 박 대위. 자네는 절대 여기서 죽을 수 없어. 내가 반드시 살린다. 자신의 목숨이 위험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는 부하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밤새 그를 업고 수십 킬로미터를 걸어 의무대로 복귀했습니다. 그날 박철민은 부하의 목숨뿐만 아니라 그의 군인 정신까지 구해낸 것이었습니다. 그 신참 박재혁 대위가 바로 현재 이 부대의 책임자인 박준장 사단장이었습니다. 김대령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 찾아냈습니다. 이 부대 보급관인 황 상사가 유령회사를 통해 GX-7을 대량으로 밀반입했습니다. 공식 장부에는 값비싼 친환경 세척제를 구매한 것으로 꾸며놓고 차액을 빼돌린 겁니다. 그리고 최종 결제 서류에 김진수 소위의 서명이 있습니다. 그런 것이었군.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단순한 과실이 아닌 진급에 눈이 먼 젊은 장교와 돈에 눈이 먼 늙은 부사관의 추악한 합작품이었습니다. 박 노인은 다시 부대 정문으로 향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더 이상 슬픔에 찬 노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죽을 고비를 넘겨온 백전노장의 서늘하고 날카로운 눈빛이었습니다. 몇 번을 말씀드립니까? 민간인 출입은. 소위. 그 한마디에 김소희는 자기도 모르게 입을 다물었습니다. 자네, 황 상사와 짜고 빼돌린 돈이 얼마인가? 무슨 말씀이신지. GX-7. 20년 전에 폐기된 맹독성 세척제로 부하들을 청소시키고 증거를 인멸하고 이제는 그 부작용으로 죽어가는 내 손주까지 사설 구급차로 빼돌리려 한 죄. 이게 어떤 건지 아는가? 김소희의 입이 바들바들 떨렸습니다. 박 노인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에 그의 머릿속은 완전히 정지해버렸습니다. 어떻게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고? 나는 박철민이다. 내 놈 같은 장교들에게 진짜 군인의 길이 무엇인지 가르쳤고 내가 입고 있는 그 군복의 명예를 피로 지켜온 사람이다. 특수전사령부 제9대 사령관을 지낸 박철민이라고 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부대 정문 앞에 검은 지휘 차량이 급하게 멈춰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박준장 사단장이 박 노인을 보자마자 30년 전 자신을 살렸던 그 은인을 단번에 알아보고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망설임 없이 달려와 우렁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충성! 특전사 제9대 사령관님께 대하여 경례. 사단장의 경례 소리에 주변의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김진수 소위는 이제 공포에 질린 얼굴로 부들부들 떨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박준장, 오랜만이군. 자네 부대에 큰 문제가 생겼네. 무슨 말씀이십니까, 사령관님. 금지된 독성 세척제를 사용해서 병사들이 중독됐어. 그중 한 명이 내 손주야. 골든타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사단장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그런 엄청난 일이. 진상을 파악하고 싶지만 저 젊은 소위가 규정 때문에 안 된다며 나를 막아서는군. 박 노인이 김소희를 가리키자 사단장은 불호령을 내렸습니다. 김소희, 당장 뭐하고 있는 건가? 사령관님을 모시고 들어가. 사단장실. 박 노인은 곧바로 핵심을 찔렀습니다. 지금 당장 황 상사를 대령하고 군수품 구매 내역 원본을 가져오게. 그리고 나는 내 손주에게 가야겠어. 의무실. 산소호흡기를 낀 채 창백하게 누워있는 민준이를 본 박 노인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민준아, 할아버지가 왔다. 조금만 참아라. 떨리는 손으로 약상자를 열어 해독제를 준비했습니다. 군의관이 주사를 놓자 기적처럼 민준이의 호흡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산소 포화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고 가쁜 숨소리가 잦아들었습니다. 할아버지. 그래, 민준아. 이제 괜찮다. 다 괜찮아. 한편 사단장실에서는 모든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황상사와 김소희는 서로의 탓을 하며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이런 미친놈들. 너희들의 안일함과 탐욕 때문에 애꿎은 병사들이 죽을 뻔했다. 너희들은 군복 입을 자격도 없어. 모든 사건이 정리된 후 완전히 회복된 손주 민준이와 함께 박 노인은 부대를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정문 앞에서 군법원에 회부되기 위해 대기하던 김소희와 마주쳤습니다. 김소희. 네, 사령관님. 군복의 무게는 계급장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그 무게는 자네가 지켜야 할 부하들의 생명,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무게에서 나오는 거다. 제가 정말 어리석었습니다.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게 진짜 군인이다. 잊지 말게. 박 노인과 민준이가 부대를 떠날 때 사단장을 비롯한 모든 장병들이 도열하여 거수경례를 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진심 어린 존경심이 가득했습니다. 사령관님, 30년 전 제 목숨을 구해주셨던 것처럼 오늘 저희 부대를 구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에 올라탄 박 노인은 백미러로 멀어지는 부대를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멋있으셨어요. 민준아, 넌 앞으로 어떤 어른이 되고 싶니? 할아버지 같은 어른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원칙을 지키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요. 박 노인의 입가에 오랜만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날 저녁 부대에서는 병사들 사이에서 살아있는 전설에 대한 이야기가 밤늦도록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김소희는 그날 밤 조사실에서 받은 종이 귀퉁이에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나는 군인을 보았다. 그리고 진짜 어른을 보았다. 내가 잃어버렸던 것은 양심이었고 내가 지켜야 했던 것은 생명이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고 그 부대에서는 작은 변화들이 시작됐습니다. 병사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새로운 규정들이 만들어지고 무엇보다 서로를 진심으로 챙기는 문화가 생겨났습니다.
진짜 군인의 모습을 보여준 한 노인의 작지만 위대한 영향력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